뭐지? 스카 주문서 3. 자, 기다려보세요. 이거를 얼마 쳐줄라나 모르겠네. 안 사나 본데? 뭐지? 왜 안 사, 이거? 안 사시나봐. 아니, 매크로도 무시하네. 잠깐만. 다른 매크로 없나? 다른 매크로. 장사꾼들이나. 교환. 모든 소울 사요. 이분도 매크로신 것 같아요. 맞네, 매크로. 자, 볼까요? 5초 안에 매소를 올린대요. 아, 뭐야, 이 한 개씩밖에 안 사는 건가? 매크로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안 사나봐. 아이. 아, 첫 번째 칸이에요? 아, 그래요? 첫 번째 칸 아닌 것 같은데? 안 사는 것 같은데, 그냥? 아니, 이거 내가 볼 때는, 이거 칸은 상관없다고 생각하는데? 10개. 모든 템 다 산대. 이분은 매크로 아닌 것 같고 장사꾼 같은데. 안녕하세요. 장사꾼 맞으시죠? 이거 얼마 쳐주세요, 개당. 이거 얼마 쳐주시는지 한번 볼게요. 예. 장사꾼이시니까 장사꾼 가격에 드릴게요. 제시해보세요. 예. 장사꾼 가격으로 제시 좀요. 아니, 편하게 부르시라고요. 부르세요. 저 부자예요. 편하게 부르세요. 시세 1000 정도 해요. <laughs> 아, 저 사람. 야, 경매장이 얼마 하냐, 저거. 물어볼게. 얼마 하던가요? 그 1년 전엔 1000만 했는데. 자, 기다려봐요. 아니, 들키면 이렇게 하면 되지. 얼마 정도 해요? 1년 전엔 1000만 정도 했어요. 아, 340. 그래도 많이 떨어졌네요. 제시하세요. 아, 잠시만요. 그, 1억 5천치 할 수 있을까요?
250이니까 <laughs> 1억 2,500이네요. 초매가 왜요? <laughs> 아, 잠시만요. 아, 여러분들, 이거 제가 사기치는 게 아니라 경매장 가격이 더 비싸고 부엉이가 쌀 뿐이야. 어? 그리고 부엉이에 있는 거는 그 사람이 싸게 파는 거야. 150은 말이 안 돼. 그 사람이 왜 150에 판 줄 알아요? 그 사람이 왜 150에 팔았냐면 14개인가 밖에 안 팔더만. 그 사람 그냥 귀찮아서 싸게 싸게 올린 거고 시세가 그건 아니야. 내가 메이플 얼마나 했는데 그 시세가 그렇게 싸지 않아요, 원래. 원래 한 300 넘는 게 맞아. 원래 맞는데 여러분 오해하실까봐. 예, 여러분 오해하실까봐. 야, 이분 뭐냐? 이분? 얘 시청자냐, 얘? 야, 그런 거 하지마. 무슨 뭐 이모티콘으로 미쳤나봐. 채팅창으로 씨 뭐 아트 뭐야, 뭐 피카소야? 아, 가릴게요. 야, 잠깐만요. 저기요, 열개님? 열개님! 님 뭐하세요? 60개면 1억 5천 아닌가요? 맞나, 얘들아? 맞을 거야. 어. 딱 1억 5천이네요. 제가 서비스로 10개 더 드릴게요. 많아서. 수고하세요. 야, 인성 좋아. 인성 좋고, 예. 말씀하세요. 어허. 아, 그래요? 야, 이분 부자분이 아니신 것 같은데? 님, 잠시만요. 부엉이 쳐서 볼게요. 아, 저분은 진짜, 봐봐! 100 몇십만 원짜리는 너무 싸서 샀네, 사람들이. 야, 물량도 얼마 없구만. 250짜리 23개밖에 없고. 원래 300 몇십만 원이 정상 시세네. 그치? 저거 250 올린 거는 저 사람이 싸게 올린 거고, 원래 300 몇십이 맞네. 그럼, 팔아줄 수 있는데, 잠깐만. 그럼 100개면 2억 3천, 3천. 근데 왜 거짓말 쳐요? 1억 5천 있다며요. 뭐야, 얘? 님, 저도 죄송한데, 60개밖에 없어서요. 딱 60개 있거든요. 너도 아까 1억 5천 있다며요. 왜 거짓말 쳐요? 아니, 쌤. 아, 잠깐만. 아니. 뭔 소리예요? 그럼 손해지. 아, 서로 거짓말 쳤다고요? 왜요? 아, 거짓말 치기 전 실제 사실을 올리는 거예요? 아, 뭔 소리야. 님은 2.3 있었는데 거짓말 친 거잖아요. 그러니까 2.3에 올려야지. 무슨 논리야? 사기꾼이에요? 그건 인정합니다. 이런 건 사세요? 제가 이런 잡템들이 몇 개 있어요. 안 쓰는 거라 파는 건데 얼마에 사요 이거? 근데 여러분 제가 안 쓰는 게 맞으니까. 예. 덱퍼예요 이거. 이거 얼마에 사요? 욕하시네. <laughs> 어허. 님, 이건 시세 모르겠고, 님아, 그 에디 얼마에 살 거예요, 그럼? 몇 개? 와! 아, 잘못, 아, 모르고 확인 누름. 지성. Additional. 뭐야. 2.2, 2, 230에, <laughs> 230에 1억 5,800, 700만 원만 제가 있으면 돼요. 그래서 이거 얼마야? 이거 계산기로 해봐요.
님, 저 메소 30초 있어요. 거짓말 치지 마세요. 저 고수니까. 이거 안 살 거예요? 님, 제 벨트가 메소로 얼마짜리인 줄 알아요? 제 메이플 신발이 얼마게요? 들으시면 놀랄 거예요. 내 메이플 신발이 이게 한 현으로 따지면 500장 되니까 이거 엄청 풀옵션이거든요. 이게 이거 뭐 얼마지? 1000억, 1000억 맞나? 1000억 정도 해요. 1000억 맞죠? 1000억 정도 해요. 넘을 수도 있음. 네. 아니 반지보다 이거 에디 사시면 개당 200에 줄게요. 귀찮으니까. 이 시세 350 정도 하네요. 에디 가격. 이거 일단은 1억 5천만 5,700만이죠. 그러면은 그 몇 개야? 그 얼마야 그러면은? 그러면은 70개. 자, 1억 4천만 원 올리세요. 다시 교환 좀. 네, 싸게 준다고요. 안 사시면 저 바로 끕니다. 다른 장사꾼한테 팜. 그러니까 걔네 200에 줄 테니까. 아니 매수 있잖아요 지금. 나 1억 4천만 치 먼저 판다고요. 저 풀메라. 아니 저기요 아저씨, 매수 일단 1.4 1억 4천 올리라고요. 아하이, 암 걸리네 이분. 아하이, 제가 지금 바빠요. 장사꾼은 성격이 릴렉스 해. 아씨, 니골 자꾸. 자, 기다려보세요. 아, 뭐야. 박진영님, 이분 장사꾼 같은데, 야, 이분한테 팝시다. 아. 자, 기다려보세요. 아, 뭐야, 비매너야. 어? 아이. 여러분 잠깐만요. 예. 이거 1.4 해드림. 세일줄게요. 아, 빨리 바빠. 왜 몰라요? TV 출연하시잖아요. 내가 니 어이씨, 이게, 언제적 얘기를, 어? 자, 잠깐만요. 야, 이씨, 이거 어떻게 파냐? D컵 좋아. 야야야. D컵 좋아님, 이분 매크로 같은데, 이분 인장 사신다. 야, 이분한테 팔자. 50개 말단. 딱 올리면은. 매크로 아닌가? 제시, 인장 사신다며요. 예. 제시. 올리세요, 올리세요. 개당 얼마? 개당 얼마요? 아, 200은 줘야죠. 너무하네, 그건. 350인데, 시세가. 200은 줘야지. 70개 팜. 그러니까 1억 4천 올리세요. 20개는 네, 1억 4천에 판다고요. 70개. 예, 1억 4천에 팔게요. 예. 요즘 그거 사냥하면 나오는데 그거 싸요. 사냥하면 왜 나와요, 이게? 야, 사냥하면 이게 나와? 여러분, 이게 사냥하면 나와요? 진짜로? 아, 야, 너 이거 하지 말라고, 진짜. 이거 여러분, 이거 죄송해요. 이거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이 4주째님 막 이상하지. 아, 저 무슨 뭐 저 괄호 막 이런 걸로 막 이상한 그림 그리던. 아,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예. 아니, 채팅창 이거 어쩔 수가 없는 거라. 요즘 그거 그냥 사냥하면 나오는데 그거 싸요. 맞는데 시세 300 정도 하던데 해줘요. 1억 4천만. 아, 방구 좀 그만 껴. 누구야, 이씨. 방구 그만 끼세요. 예. 아, 저 방구 끼는 게 뭐냐면 아이템인데, 저기 뭐 스컹크라는 아이템이 있어요. 방구 끼는, 아, 방구, 아, 진짜 잠깐만요. 소리, 아우, 극혐이구만. 1억 4천만. 여러분들, 딱 100억 모이면 바로 컨텐츠 시작합니다. 예, 100억 모이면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100억 모이면은 바로 갈게요. 돈 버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1억 4천만 조금만 싸게 해주세요. 아이, 그럼 조금만 싸게 1억 3,900만에 드릴게요. 조금만 싸게 1억 3,900만. 예. 뭐 조금만 싸게 해달라 했으니까. 조금만 싸게 해달라며요. 그럼 많이 싸게 해달라 해야지. 1억 3천만 줘요. 1억, 말 제대로 하세요. 예. 1억 3천만 원만 줘요. 야, 네, 싸게 파는 거니까. 아, 빨리 올려! 뭐해, 빨리 올려, 빨리 올려. 아, 올리라고요, 디컵 조아님.
죄송한데 사이코예요? 뭐, 니 돈.